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아, 오늘 광복절인 거 다들 알고 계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의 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어, 훌륭한 나라에서 거주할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앞서 선조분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오늘 특히 더 하게 됐고요. 사실 오늘 광복절이니까 한번 이 태극기를 보면서 마음가짐을 새로 가져봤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엉뚱하게 또 배경이 너무 이쁘죠. 예. 사실 오늘 휴일인데 불구하고 제가 한남동에 손님 가이드 겸 임장을 나왔습니다. 최근에 새로 지어진 여기는 몬트레아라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되겠고요. 지상 저층부에는 근린생활시설 상가와 상층부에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그리고 여기 최상층부 루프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와, 유럽 여행 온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루프탑 층은 이렇게 아름답게 공용시설로 이용하실 수 있게 꾸며놨습니다. 최근에 한남동이 되게 뜨겁거든요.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이 용산 전체를 아마 규제지역으로 묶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어, 기사를 보여주기도 했는데, 이 옥상에서 보면 한남동이 지금 다 보입니다. 제 뒤편에 나인원 한남 어, 기사도 많이 나왔죠. 신고가의 폭이 상당히 높게 최근에 거래가 됐고요. 그 뒤편에 그랜드 하얏트 서울 호텔과 남산 이태원 한남동이 보이고 있습니다. 뭐 워낙 기업 총수 그리고 재벌가 분들 그리고 유명한 연예인분들이 워낙에 많이 거주하는 동네이기도 하고요. 살짝 동쪽으로 와주시면 이 한남 오거리 가기 전에 리첸시아 뒤편에 뭐 원투펀치라고 할 수 있는 한남 더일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게 한남 더일 같은 경우는 이 매봉산을 바로 아랫자락에 끼고 있고 풍수적으로도 상당히 이제 명당으로 들어가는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뭐 한남동에 나인원 한남과 한남 더일 하면 많은 분들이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아실 것 같습니다. 뭐 한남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렸고, 어, 저는 여기 진짜 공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손님이 이 건물에 오셨을 때 오늘은 조금 덥지만 이렇게 선선한 가을 날씨 같은 때 여기 와서 야외에서 뭐 미팅을 할 수도 있고 대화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차 한잔 하시면서 시간 보내실 수 있고요. 면적이 생각보다 넓어요. 앞쪽에는 호수하고 있는 같이 돼 있는 곳이지만 이 뒤편에는 또 의자하고 천장에는 비를 막아줄 수 있게 시설이 돼 있기 때문에 한남동의 신축 하이엔드 오피스텔은 다르지 않나, 아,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현재는 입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아, 오피스텔의 경우는 아직 입주율이 높지는 않고요. 그리고 근생도 이제 문의가 조금씩 늘기 시작했기 때문에 점점 입주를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한남 오거리는 워낙 한남동에서도 hot place죠. 뭐 사람이 많다기보다 교통에 있어서 상당히 이제 차량이 다니는 중요한 그 스팟 구간인데, 쪽으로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 순천향대병원, 뭐 사운즈 한남, 그리고 한남 뉴타운 구역이 다 이쪽에 있고요. 남쪽으로 쭉 내려가게 되면 우리나라 최고의 국토 대동맥 도로인 경부고속도로가 한남대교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강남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부산까지 가실 수 있는 그 가장 중요한 도로가 되겠고요. 이 한남대교 기점으로 해서 강남대로로 이어지기 때문에 뭐 이 도로는 제가 버스를 타고 아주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중요한 도로이기도 합니다. 강남하고 한남도 왔다 갔다 할 때 중요한 도로가 되겠고요. 아, 오늘 날씨는 덥지만 이 한남 몬트레아 신축 오피스텔에 대해서 손님 임장 겸 가이드를 제가 나왔다가 혼자 보기 너무 여기 배경이 아까워서 같이 영상으로 좀 한번 담아 봤습니다. 뭐 매물 홍보 이런 거 아니니까 그냥 편안하게 좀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 날씨 더운데 컨디션 관리 잘들 하시고, 어, 오늘은 광복절인 만큼 한번 이 나라에 대해서 또 좀 애국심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뜻깊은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